안녕하세요. 정유한 목사입니다. 2023년의 새해가 시작되었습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매일매일 묵상함으로 그 가운데 우리의 삶을 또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는 저희 모든 함께 행복한 선한목자교회 가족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1월 2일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민수기 2장 1절에서 34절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이 진을 칠 때에는 회막을 중심으로 하여 그 둘레에 진을 치되 각기 자기가 속한 부대기가 있는 곳에다가 자기 가문의 깃발을 함께 세우고 진을 쳐야 한다. 동쪽 곧 해 뜨는 쪽에 진을 칠 부대는 유다 진영의 깃발 아래에 소속된 부대들이다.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아미나답의 아들 나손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74,600명이다. 유다 자손의 한쪽 옆에는 잇사갈 지파가 진을 친다. 잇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알의 아들 느다넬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54,400명이다. 유다 자손의 또 다른 한쪽 옆에는 스불론 지파가 진을 친다. 스불론 자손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57,400명이다. 유다 진영에 속속된 각 부대의 군인 수는 모두 더하여 186,400명이다. 행군할 때에는 유다 진영이 첫 번째로 출발한다. 남쪽에 진을 칠 부대는 르우벤 진영의 깃발 아래 소속된 부대들이다. 르우벤 자손의 지휘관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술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46,500명이다. 르우벤 자손의 한쪽 옆에는 시므온 지파가 진을 친다. 시므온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삿대의 아들 슬루미엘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59,300명이다. 르우벤 자손의 또 다른 한쪽 옆에는 갓 지파가 진을 친다. 자손의 지휘관은 르울의 아들 엘리아삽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모두 더하여 45,650명이다. 르우벤 진영에 소속된 각 부대의 군인 수는 모두 더하여 151,450명이다. 행군할 때에는 르우벤 진영이 두 번째로 출발한다. 다음에는 회막의 레위 사람의 진영과 함께 출발하여 모든 군대의 가운데 서서 나아간다. 각 부대는 진을 칠 때와 같은 순서로 출발하되 각기 자기의 부대기를 앞세우고 제자리를 지켜야 한다. 서쪽에 진을 칠 부대는 에브라임 진영의 깃발 아래 소속된 부대들이다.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훗의 아들 엘리사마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40,500명이다. 에브라임 자손의 한쪽 옆에는 므낫세 지파가 진을 친다. 므낫세 자손의 지휘관은 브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32,200명이다. 에브라임 자손의 또 다른 한쪽 옆에는 베냐민 지파가 진을 친다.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드오니의 아들 아비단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35,400명이다. 에브라임 진영에 소속된 각 부대의 군인 수는 모두 더하여 10만 8,100명이다. 행군할 때에는 에브라임 진영이 세 번째로 출발한다. 북쪽에 진을 칠 부대는 단 진영의 깃발 아래 소속된 부대들이다. 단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삿대의 아들 아히에셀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62,700명이다. 단자손의 한쪽 옆에는 아셀 지파가 진을 친다. 아셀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41,500명이다. 단자손의 또 다른 한쪽 옆에는 납달리 지파가 진을 친다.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에난의 아들 아히라이다. 그가 이끌 부대의 군인 수는 53,400명이다. 단진영에 소속된 각 부대의 군인 수는 모두 더하여 15만 7,600명이다. 행군할 때에는 단진영이 그들의 부대기를 앞세우고 마지막으로 출발한다. 다음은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에서 집안별로 병적부에 오른 사람들의 숫자이다. 모든 진영 각 부대에 소속된 군인의 수는 모두 더하여 60만 3,550명이다. 아멘. 민수기는 모세 오경 가운데 네 번째 책입니다. 그리고 민수기는 출애굽기와 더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에 가기 전까지의 과정을 기록하고 있는 책입니다. 출애굽기가 이집트에서 나오게 되는 과정, 그리고 시내산에 도착할 때까지의 과정을 기록하고 있다면, 민수기는 이제 이집트에서 나온 지 1년 정도 시간이 지난 이후부터 가나안 땅에 가기 전까지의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순으로는 한 38년 정도의 광야에서의 여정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우리는 출애굽기가 광야의 여정을 기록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출애굽기는 극히 일부, 이집트에서 나온 지 1년 정도도 안 되는 시간에 일어난 일을 기록하고 나머지 시간은 민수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민수기는 영어의 이 이름이 바로 Numbers, 숫자를 기록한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럼 민수기의 이 이름은 어디에서 온 것이냐? 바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민수기에서 두 번의 인구조사를 하게 하는데 그 인구조사 때문에 이름이 지어진 것입니다.
사실 광야에서의 여정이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사실 광야에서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책으로 불렸지만 지금 우리는 민수기, Numbers라고 보고 있죠. 그만큼 이 민수기라는 책은 광야의 여정이지만 그보다 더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의 수를 계수하신 것, 그리고 그 목적과 그 목적을 중요하게 하며 이름을 지은 것이다 라는 거죠. 자, 그러면 왜 하나님은 인구조사를 하게 하셨습니까? 민수기 1장, 어제 말씀이죠. 민수기 1장을 보면은 2년 2월 첫 번째 날, 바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각 가족별로 지파별로 인구를 세라 하십니다. 그것은 남자 20세 이상의 장정의 숫자만 계수하라고 하신 것인데 60만 명 정도의 수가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나오죠. 왜요? 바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가나안 족속과의 전쟁에 참여할 숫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시 말하면 전쟁할 수 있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나 세본 것이죠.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한가? 여러분, 중요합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말씀을 계속해서 하시고 있는 가장 중요한 주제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와 세상 나라의 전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아담 때에서부터 죄와 하나님의 이 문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놀라운 은혜와 그 풍성한 삶을 빼앗아간 이 죄, 이 사단과의 전쟁을 계속해서 이야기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 전쟁을 위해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것입니다. 그 전쟁을 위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며 이들로 하여금 이제 이 세상의 나라, 사단으로부터 지금 지배를 받고 있고 사단이 많은 것들을 빼앗아가 버린 이 세상의 나라와 싸우게 하시는 것입니다. 이집트에서 빼내신 건 역시 그 세상의 가치로 살아가는 그곳에서부터 하나님이 구별하신 것입니다. 가나안 땅에 있는 가나안 족속들을 진멸하라 라고 명령하시는데 그 명령하신 건 역시 이 세상의 가치로 살아가는 것에 대해서 죄에 물들어 영원히 멸망할 수밖에 없는 그 세상의 흐름에 그것을 모두 멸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준비하고 계시는 것이죠.
이제 시내산에서 출발해서 가나안 땅까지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아야 합니다. 이제 숫자를 60만 명의 장정을 확인했고 이제 곧 가서 그 가나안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가나안 거민과 맞서서 싸워 그들을 진멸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다시피 이 얼마 안 걸릴 시간이 38년이나 걸립니다. 하나님은 왜 금방 들어갈 수 있는 가나안 땅을 38년이나 돌게 하십니까? 우리는 이제 이 민수기의 말씀을 통해서 그것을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우리는 민수기 말씀을 묵상하면서 함께 알아가고 우리의 삶에 또한 중요한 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민수기 2장에서 우리가 읽은 이야기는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사실 2장은 계속해서 사람 이름 몇 명, 사람 이름 몇 명, 지파별로 몇 명이나 싸울 만한 사람이 있는지를 확인하고 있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덧붙이자면 이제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이들의 진형을 어떻게 해야 될지 12개의 지파를 세 지파씩 묶어서 동서남북으로 나누고 머물러 있을 때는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 배치를 하고 행진할 때에는 일렬로 어느 지파부터 먼저 갈 것인지를 오늘 2장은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제 1장에서와 마찬가지로 2장에서는 레위 지파는 이 전쟁에 나아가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맡기신 성막의 기구를 옮기고 이 예배를, 제사를 맡은 그 역할을 맡게 하시기 위해서 인원 계수에서 빠진다라는 것이죠. 오늘 이 숫자밖에 나오지 않고 사람 이름밖에 나오지 않는 말씀을 우리가 읽으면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2022년 한 해 마지막 본문으로 요한서신을 묵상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요한서신의 메시지를 딱 한 문장으로 한번 생각해 본다면 무엇이었습니까? 진리 안에서 사랑으로 행하라는 것입니다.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진리 안에서 사랑으로 행하라는 그 메시지는 또한 무엇을 우리에게 남겨주고 있습니까? 그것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되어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공동체가 진리를 배우고 계속해서 그것을 훈련하는 것, 더 심화시켜가는 것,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의 삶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사랑의 삶으로 사라지는 것, 그렇게 되도록 공동체 안에서 훈련하는 것. 이것이 요한서신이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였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요한서신의 메시지는 민수기의 메시지와 다르지 않습니다. 신약과 구약이고 너무나 다른 이야기 같은데요. 그러나 다르지 않습니다. 무엇이 다르지 않을까요? 요한서신 역시 계속해서 말했던 것은 이 세상의 악함에 대해서 우리가 싸울 수 있는 힘이 무엇인가였습니다. 진리였고 사랑이었고 교회 공동체였죠. 민수기 역시 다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가나안의 거민과 맞서 싸우게 하는 것은 사실 중과부적입니다. 도저히 이들의 힘으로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60만 명이 됐든 600만 명이 됐든 사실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길 수 없는 싸움 가운데 하나님은 이들로 하여금 숫자를 세게 하시고 마치 이들로 이 숫자로 이길 수 있을 것처럼 이야기를 이끌어 가신다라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알고 있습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건져내신 하나님이 가나안 땅에 가기까지 이들을 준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물들어서 그것이 옳은 줄 알고 흥청망청 쾌락에 빠져서 살아가고 있는, 우상을 숭배하며 자신들이 세상의 중심인 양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을 맞서서 싸워 승리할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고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준비시켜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규칙을 우리에게 듣게 하시고 배우게 하시고 몸으로 익히게 하십니다. 우리는 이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실패하고 실패하고 실패하는, 죄에 자꾸만 넘어지고 욕망에 넘어지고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과정, 넘어짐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들을 단단하게 준비시켜 가신다라는 것 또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은 어디에서요? 바로 각 지파와 그 가족 단위 안에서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신 질서, 모세와 레위 지파, 제사장과 레위 지파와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각 지파별 부대를 지휘하는 지휘관들, 이러한 질서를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준비시켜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스라엘 민족이지만 그 안에 다 다른 지파 사람들, 다른 형제 자매, 서로 생각하는 것이 다르고 경험한 것이 다를 수 있는 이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과 하나님의 예배를 계속해서 경험하면서 하나의 군대로 이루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준비되어져 간다. 그리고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가나안 거민과의 전쟁에서 싸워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우리에게 큰 소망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다른 신앙의 환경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지금 함께 예배드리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다른 이름, 다른 성별, 다른 연령, 다른 관심사, 다른 배움, 다른 직장, 다른 삶의 바램과 목표를 가지고 모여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계속해서 들려지고 그 말씀으로 우리가 씨름하며 나아간다면 우리는 비록 어리석고 연약해 보였던 우리가 점차 점차 세상을 이겨낼 수 있는, 이 세상의 악과 이 세상의 유혹과 이 세상의 잘못된 진리, 거짓 진리들과 맞서서 승리할 수 있는 은사로 되어져 될 것이다 라는 거죠. 오늘 민수기 2장의 말씀, 아니 앞으로 계속해서 우리는 민수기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되어지는 모습을 보고 우리 또한 그렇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 2023년을 시작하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귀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소망으로 다가오고 이제 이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우리의 삶을 살아나가는 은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인도하심 속에 이 세상의 악함과 맞서 싸워 승리할 수 있는 거룩한 군사로 준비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로 위해서 사용하시는 우리 함께 행복한 선한목자교회, 이 교회 안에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질서 가운데 말씀을 듣고 깨달아 삶으로 살아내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우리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삶의 고민과 문제 속에서 기도를 하나님 들으시고 그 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하시고 그 뜻을 놓고 인내하며 기도를 쉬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일하실 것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생각하시며 하나님 앞에 침묵으로 기도하시고, 그리고 오늘 기도의 제목들, 여러분들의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겠습니다.